안녕하세요 여러분, 잔리화입니다. 오늘 볼 캐릭터 PV는요, 드디어 나온 카스토리스입니다. 파이논 거의 아래급으로 제일 중요한 듯이 묘사가 되는 카스토리스인데 이번에 PV 정말 많이 기대됩니다. 영상도 3분으로 조금 긴 편이거든요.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어떤 연출이 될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다?
406번째 장례.
어?
쓸쓸히 죽은 자가 남긴 유품들이 찬장에 가득 쌓였다.
어.
적막 속에서 나는 망자의 과거를 읽고 있다.
어머, <laughs> 귀여워.
내 거라도 되는 것처럼.
와.
562번째 장례.
아니 계속
나는 꿈에서 꽃바다를 보았고 거센 강물이 흘렀다.
이거 어떻게 버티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망자의 영혼을 건너편으로 옮겨주는 것뿐.
잠시만요.
674번째 장례. 전쟁은 끝나지 않고 죽음은 검은 물결처럼 산자를 쫓고 있다. 난 목숨을 다해 달리는 수밖에 없어.
어?
그리고
어? 어?
죽음은 원래 한 쌍의 선이야. 우리는 둘로 나뉘었고 서로에게 닿을 수 없었지. 이 여정은 정말 너무나도 길고 허황돼. 하지만 추운 피안이라도 꽃향기가 나는 법.
와! 어? 아니 이게 무슨... 와.
세상 또는 죽음.
어? 야, 웃고 있... 어? 누구야? 와. 어?
어?
잊지 마. 잊지 마.
어? <laughs> <laughs> 잠깐만요. 끝부분에서 뭐지? 이 장면이랑 그러면 둘이 일란성 쌍둥이 느낌인가요? 일란성 쌍둥이 맞지? 근데 지금 없잖아. 아이도니아에 있는 건가요? 아무튼 와, 저는 이거 보면서 딱 든 생각이 죽음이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이 될 줄은 몰랐어요. 얘기할 게 많겠는데? 이거 처음부터 다시 보자.
406번째 장례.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장례를 치러주고 있었네.
쓸쓸히 죽은 자가 남긴 유품들이 찬장에 가득 쌓였다.
유품을 가지고 다녀.
적막 속에서 나는 망자의 과거를 읽고 있다.
아, <laughs> 잠깐만요.
망자의 과거를
이렇게 귀여워버리면 어떡하냐고. <laughs> 여러분 카스토리스 안 뽑으신 분들 없겠죠? 귀요미를 어떻게 두고 갈 수 있겠습니까? 무조건 뽑아. 망자들을 인도한다고 얘기를 하네요.
읽고 있다. 내 거라도 되는 것처럼.
내 거라도 되는 것처럼.
562번째 장례. 나는 꿈에서 꽃바다를 보았고
이번에 영상미가 왜 이렇게 좋은가요? 이게 글이 계속 적히잖아요. 카스토리스가 지금 적고 있는 것처럼 여기 막 글씨가 주변에서 계속 보이고 있고요. 내 거라도 되는 것처럼 유품을 다뤘다. 그러니까 죽음 하나하나를 정말 소중하게 여겼다는 뜻으로 저는 들리네요. 저렇게 계속 보내준 거야?
거센 강물이
와, 아니 근데 영상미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흘렀다.
와.
내가 할 수 있는 건 망자의 영혼을 건너편으로 옮겨주는 것뿐.
근데 전쟁, 그 검은 물결 때문에
674번째 장례. 전쟁은 끝나지 않고 죽음은 검은 물결처럼 산자를 쫓고 있다.
수없이 많은 망자들이 나오는 거야.
난 목숨을
와, 와, 물결도 사람 손처럼 표현이 돼요. 쫓아간다.
다해 달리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바다. 잠깐만, 이게 폴룩스잖아요.
죽음은 원래 한 쌍의 손이야.
와, 한 쌍.
우리는 둘로 나뉘었고 서로에게 닿을 수 없었지. 이 여정은 정말 너무나도 길고 허황돼.
잠시만요. 아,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구나. 목소리 톤이 좀 다른데? 잠시만 들어보세요.
이 여정은 정말 너무나도 길고 허황돼.
지금.
하지만 추운 피안이라도 꽃향기가 나는 법.
와, <laughs> 잠깐만. 나 소름 돋아. 2D 라이브 보기 전에 잠깐만요. 아까 후에 나왔던 동생이나 언니나? 아무튼 쌍둥이 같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지금 어떤 일을 통해서 폴룩스가 된 건가? 이건 잘 모르겠는데 의미하는 게 딱 그런 느낌이어서 폴룩스가 카스토리스의 다른 한쪽, 한 쌍이라고 하니까 둘은 하나 이런 느낌인데? 그러면은 그 애가 폴룩스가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얘기하는 게? 검은 물결이 오면서 얘가 그때 탄생한 것 같기도 하고요.
우리는 둘로 나뉘었고 서로에게 닿을 수 없었지.
여태까지 스토리에서 나온 적은 없었잖아요, 폴룩스가.
이 여정은 정말 너무나도 길고 허황돼. 하지만 추운 피안이라도 꽃향기가 나는 법.
<laughs> 나 너무, 너무 소름 돋아서 지금 팔이 막 닭이 됐네? 와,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 역대급 부드러움이고요. 오, 저 좀 말문이 막히는데요? 뭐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
꽃향기가 나는 법.
아, 진짜 이쁘다. 이거 봐. 맞네! 맞네! 아, 이게 너무 한순간에 지나가서 처음에 못 봤구나. 그러면 폴룩스가 진짜 뭐 동생인지 언니인지가 맞네. 아니, 무슨 사연으로 이렇게 되셨을까? 뭐지 대체? 이번 스토리에 나오는 건가? 너무 궁금하다. 근데 카스토리스는 바다에 잠드네요? 대신 폴룩스가 검은 물결을 해치우고, 이게 뜻하는 바는 뭐지? 와, 너무 신기하다. 검은 물결이 오지만 폴룩스가 너무 세죠? 아니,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 와,
세상 또는 죽음.
와. 표현이 너무 예뻐요. 계속 둘이서 하나라는 거를 강조하듯이 여기 폴룩스에서 바로 카스토리스로 변경이 되고요.
세상 또는 죽음.
와, 너무 아름답다.
아니 저는 사연도 모르는데 이 장면에서 왜 이렇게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여기서 왜 이렇게 잠드는지도 모르겠고 웃고 있는데 꿈을 꾸는 것 같아. 자매랑 행복한 시간을 가졌던. 아팠나봐. 헉, 아파서 병 때문에 어떻게 이게 변형이 된 건가? 폴룩스로? 아니 웃고 있는 게 너무 <laughs> 너무 마음이 아파. 아니 진짜 예쁘다. 나 사연이 너무 궁금하다. 어떡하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제가 지금 이 컷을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이 아파. 무슨 사연인지도 모르는데 마음이 아파. 어떻게 된 거야? 와. 그치? 일단 그게 맞고? 어?
잊지 마.
아니, 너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니야? 왜 잊지 말라고 계속 되뇌이는 거야? 그 모든 걸 썼던 일기가 있잖아요. 일기가 이게 사라지는데? 자기 과거를 다 써놨던 일기, 방금 초반에 썼던 일기들 있잖아요. 그게 여기에다가 쓴 거 같은데 없어지네? 이건 또 뭐야? 나 미치겠네? 이건 또 뭔데? 아, 그냥 영상이 너무 예뻐. 예쁘고 너무 슬프고 여운이 깊게 남아요. 이게 전달력인가 봐. 지금 카스토리스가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보는데 영상미, BGM, 카스토리스의 대사들, 성우님의 연기, 이게 모든 게 정말 조화롭게 되면서 나 본편 스토리 보면은 막 울어 제끼는 거 아니야? 많이 슬프진 않겠죠? 제발 그만 울려. 너무 힘들어. <laughs> 아무튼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지는 영상이네요. 잊지 말래. 이 일기들이 사라지면서 그리고 기억을 잃어가는 거야?
잊지 마. 잊지 마.
와, 로고도 역대급으로 여운 있고 정말 아름답네요. 카스토리스가 눈물을 뚝 흘리면서 효과음과 함께
잊지 마.
세상에. 와,
잊지 마.
아니 너무 예쁘다. <laughs> 나 이렇게 궁금해지고 여운이 깊게 남고 아름답다고 느낀 PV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봤습니다. 말도 안 되네. 자, 오늘은 이렇게 카스토리스 캐릭터 PV를 감상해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스토리를 안 보고 보는 상태다 보니까 영상에서 말해주는 바를 제가 정확히 이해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떠들었는데 본편에서 아마 알 수 있겠죠? 근데 궁금증을 정말 많이 증폭시키는 영상이었고요. 진짜 단연코 역대급 아름다운 PV였어요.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세상에 저는 죽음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는 곳은 처음 봐요. 죽음은 솔직히 말해서 무섭고 어둡고 두려운 존재, 막 사신 이런 느낌이잖아요. 완전 클리셰를 뒤집어버리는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싶어요. 그럼 진짜 이 사람이 폴룩스가 된 건가? 헐. 근데 폴룩스 스킬 쓰면은 자폭하던데요? 그것도 뭔가 의미가 있는 건가요? 자폭하던데? <laughs> 여운이 깊게 남는 좋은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카스토리스 뽑으셨나요? 저는 일본 여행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스토리스 무사히 뽑았고요. 광추까지 끼워줬습니다. 카스토리스를 아직 못 뽑으셨거나 아니면 돌파를 하고 계시는 여러분, BT 가챠 꼭 성공하셔서 저희 카스토리스 행복하게 예쁘게 잘 키워보도록 해요. BT가챠 화이팅! 저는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